백유경. 후회해도 이미 늦었다. 어리석은 수비둘기의 이야기. 옛날 암수 비둘기 한 쌍이 둥지 안에 과실을 가득 채워두고 살았습니다. 어느 날 과실이 반밖에 남지 않자 수컷은 성을 내며 말했습니다. 내가 얼마나 고생해서 모은 건데 왜 혼자 다 먹었느냐? 암컷은 조용히 말했습니다. 나 먹지 않았어요. 그저 말라서 줄어든 거예요. 하지만 수컷은 믿지 않았습니다. 끝내 성을 못 이겨 암컷을 쪼아 죽이고 말았지요. 며칠 뒤 큰 비가 내려 과실은 다시 가득 차올랐습니다. 그제야 수컷은 알았습니다. 아, 정말 먹은 게 아니었구나. 그리고 둥지에서 울부짖었습니다. 그대여 어디로 갔는가? 범부들도 이와 같습니다. 의심과 분노로 계율을 어기고 뒤늦게 후회하지만 이미 되돌릴 수 없습니다. 지금의 분별심 하나가 끝없는 고통의 씨앗이 됩니다. 보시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 합장합니다.